파주 마정초등학교 학생들이 과학의 날을 맞이해 방위사업청에서 마련한 꿈을 키우는 DAPA 과학교실에 참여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서울 더 프라자 호텔에서 이천십육 군용항공기 감항인증 국제회의를 개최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중소기업청과 국민권익위원회 및 한국산업기술보호협회와 각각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위산업 현황과 방위사업청 소식을 전해드리는 DAPA NEWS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접경지대나 소외지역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파주 마정초등학교 학생들이 초청돼 즐거운 추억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보도에 노현지 기자입니다.
학창시절 가장 즐거운 행사 중 하나가 바로 외부단체 견학을 떠나는 일일 텐데요. 우리나라 최전방에 위치한 파주 마정초등학교 학생 스물다섯 명이 지난 오월 십구일 발명의 날을 맞아 방위사업청에서 마련한 꿈을 키우는 DAPA 과학교실에 참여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저는 지금 휴전선에 인접한 최전방의 학교 파주 마정초등학교입니다. 작은 규모지만 다양한 교육활동을 펼치고 있는 곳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은 방위사업청의 초청으로 우리 아이들이 미사일 발사 원리를 배워보고 또 여러 가지 과학 실험을 직접 체험해볼 수 있는 꿈을 키우는 다파과학교실에 참여하게 됐다고 합니다. 올해로 여덟 번째를 맞이한 다파과학교실은 방위사업청의 대표적인 사회공헌 활동인데요. 접경지대나 소외지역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학습 체험을 통해 무기 속 과학 원리에 대한 흥미를 높이기 위해 마련된 행사입니다. 먼저 방위사업청과 엘아이지 넥스원이 무슨 일을 하는 곳인지 방위사업청 대변인실 배현우 소령과 엘아이지 넥스원 이다은 매니저의 친절한 설명을 함께 들었습니다. 엘아이지 홍보관을 방문한 아이들에게 이번에는 미사일 발사 원리를 배워볼 수 있는 과학 원리 강의가 이루어졌는데요. 엘아이지 넥스원 박화규 수석연구원이 우리 친구들이 쉽고 재밌게 이해할 수 있도록 미사일에 대한 강의를 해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직접 에어로켓을 만들어 발사해보는 실험 체험도 해볼 수 있었는데요. 책에서 보고 강의를 통해 듣기만 한 과학 원리를 내 손으로 직접 체험해보는 시간들이 학생들에게는 큰 교육 효과가 있어 보였습니다. 이렇게 우리 친구들에게는 강의를 통해 배운 미사일 발사 원리를 생각하며 방위사업청 팔방미인 서포터즈와 함께 에어로켓을 만들어 하늘 위로 날려보면서 과학의 즐거움을 직접 체험해보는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이렇게 직접 보고 체험하는 이 시간이 교육적으로도 아주 유익하다고 하죠. 방위사업청에서는 특히 이런 기회를 자주 갖기 어려웠던 접경지대나 소외 지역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지속적인 사회공헌 활동을 전개해서요. 우리 학생들이 꿈과 희망을 키워나가 앞으로 국방과학기술을 발전시켜 나가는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 나갈 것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방위사업청은 지난 오월 삼십일 서울 더 프라자 호텔에서 이천십육 군용항공기 감항인증 국제회의를 개최했습니다. 보도에 노현지 기자입니다.
한국을 비롯해 독일, 스페인 등 국내외 정부기관 및 산학연 관계관 등 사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번 회의는 군용항공기 감항인증의 국제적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네, 감항인증이라는 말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이 감항인증이란 항공기가 비행하는 데 있어서 안전성에 문제가 없는지 검증하고 또 정부기관에서 인증받는 것을 말합니다. 특히 이 군용항공기 감항인증 국제회의는 우리나라가 지난 이천십 년 아시아 지역 최초로 개최한 이후 올해로 다섯 번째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군용항공기 감항인증의 국제협력 강화 방안이라는 주제로 한국을 비롯한 일곱 개 국가의 감항인증 관련 관계자들이 발표에 참여했는데요. 여기에서 발표자들은 군 감항인증 제도의 발전 방향과 인증 사례, 국제적 협력 방안 등을 제시하고 함께 논의를 이어나갔습니다.
케이티원을 씨앗으로 이천 년대에는 고등훈련기 티 오십, 수리온 케이유에이치 원, 또한 경공격기 에프에이 오십 등의 다양한 군용 항공기를 성공적으로 개발하고 또한 해외로 수출함으로써 항공산업 육성 및 창조경제 실현으로 선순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나라의 훈련기와 경공격기가 세계 시장에서 성능과 잠재력을 인정받고 있는데 큰 보람과 자부심을 느낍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회의에서는 국내 항공업체 홍보 부스를 별도로 운영했는데요. 우리나라 방산 수출 진흥을 위한 비즈니스의 장으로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군용항공기 국제회의는 이천십 년 이후 격년제로 개최되고 있으며 감항인증 선진국을 초대하여 감항인증 국제협력 방안에 대해 토의하는 아시아 유일의 국제회의입니다. 국가 간 긴밀한 감항인증 업무 협력을 통해 효율적인 감항 업무 수행 및 우리 국산 항공기의 수출 경쟁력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회의는 항공 선진국과의 국제협력을 강화하고 교류를 확대함으로써 국내 감항인증 제도의 발전을 도모하고자 마련된 자리인데요. 이를 통해 국제사회에서의 대한민국 감항인증기관 역할을 증대하고 참여 국가 간 공동목표 달성을 위한 국제적 발전 방향을 도출함은 물론 국내 감항인증 능력과 수출항공기 경쟁력 제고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토론에 참여하시는 항공우주 및 감항인증 전문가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이 년에 한 번씩 군용항공기 감항인증 국제회의를 개최하고 있는 방위사업청. 이를 통해서 감항인증 주요 협력국들과 교류를 확대해 나가고 또 국내 기술력을 더욱더 향상시켜서 감항인증 선진국으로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계기를 삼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방위사업청과 함께 더욱더 발전해 나갈 방산강국의 모습 많은 기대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방위사업청은 중소기업청과 국민권익위원회 및 한국산업기술보호협회와 각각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지난 오월 이십사일 중소기업청과 중소중견기업 육성협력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를 통해 민군 알앤디 성과물 공유 및 기술협력 활성화를 위한 협의체를 구성하고 중소기업 기술보호 체계 구축을 위한 상호 협력을 하기로 하는 등 중소중견기업 경쟁력 강화와 정책 역량 집중을 위해 두 기관이 협력키로 했습니다. 또한 방위사업청과 국민권익위원회 그리고 한국방위산업진흥회는 오월 이십육일 권익위 서울종합민원사무소에서 방위산업 분야 청렴 생태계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업무협약식에서 장명진 방위사업청장을 비롯한 각 기관장들은 방위산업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한 민관 공동의 노력을 함께하고 청렴교육, 정보 공유, 제도 개선 등에 관한 상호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우리가 과거의 문제를 극복하지 못하고 튼튼한 방위력 개선, 건설이라는 현재의 책무를 소홀히 한다면 국가와 국민의 기대에서 더욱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업무 협약은 아주 더욱더 큰 의미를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부패 청렴 정책을, 정책을 선도하는 권익위에서 방위산업 전반의 청렴문화 확산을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시고 방산업계 전체가 한마음으로 청렴문화 실천 노력을 다짐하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이런 뜻깊은 자리에 참석해 주시고 마음을 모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한편 같은 날 방위사업청은 한국산업기술보호협회와 업무 협약을 맺고 방위산업기술보호를 위해 상호 간 긴밀하고 유기적인 협력체계를 구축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기술보호체계 구축 및 운영에 관한 전문성과 경험을 가진 산업기술보호협회와의 협력으로 방산 관련 업체의 기술보호체계 구축 유도 및 기술보호 역량이 앞으로 더욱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은 단신 뉴스입니다. 방위사업청은 오월 이십오일 대회의실에서 국제계약 발전 방안 모색을 위한 이천십육 년 국제계약 업무발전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이십여 개 정부 및 공공기관 등이 참여해 계약 업무 발전 방향 등에 대한 발표와 토의로 이루어졌으며 이 자리를 통해 국외 구매 가격 적정성 검토, 정부 예산 낭비 방지 등 대국민 신뢰를 얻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이천십육 년도 주스류 이 종에 대해 군수품 선택계약 제도를 적용해 품목별 세 개 업체와 지난 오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군수품 선택계약 제도란 사용자가 선호하는 물품을 직접 선택해 사용할 수 있도록 다수의 계약 상대자를 대상으로 체결하는 단가 계약으로 이번에 계약한 세 개 업체의 주스를 구월까지 급식 후 군의 선호도를 반영해 시월부터 매월 군단별 선호도가 높은 업체의 제품을 선택, 급식할 예정입니다. 국방기술품질원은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된 적외선 탐색기를 장착한 대공유도무기 신궁이 최근 실시된 품질인증 사격시험에서 세 발 모두 표적에 명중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성공으로 우리나라는 세계 다섯 번째 독자기술 탐색기를 보유한 국가가 됐으며 양산 비용 절감으로 약 육백억 원의 수입 대체 효과를 얻은 것은 물론 신궁의 우수한 품질도 입증돼 양산 사업 수행 및 해외 수출에도 더욱 박차를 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세상의 눈에 비친 방위사업청의 다양한 모습들을 살펴보는 시간, DAPA 인 미디어입니다. 첫 번째로 장명진 방위사업청장이 취임한 지 일 년 육 개월을 맞아 진행된 세계일보와의 오월 이십오일자 인터뷰 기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장명진 청장은 먼저 방산비리 척결을 위한 고민에 대해 이야기하며 대책 중 첫 번째 방안으로 지난 사월에 출범한 방위사업 감독관실을 꼽았습니다. 칠십여 명의 내외부 전문가들로 구성된 방위사업 감독관실은 방위사업 주요 단계에서 법적 문제가 있는지 예방 차원에서 점검하는 조직으로 장명진 청장은 이를 통해 방위사업 투명성이 강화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또한 방위사업청 전현직 직원 간의 불법적 유착관계를 차단하기 위해 취업 제한 강화, 익명 신고 시스템 시행, 그리고 청렴성 확산을 위해 지난 이월에 개최한 제일 회 방위사업 청렴성 제고 국제 컨퍼런스 등에 대해서도 함께 소개했습니다. 한편 국민적 관심을 모으고 있는 케이에프엑스 사업에 대해서도 언급했는데요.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에프 십육 대체기로서의 케이에프엑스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구십여 가지 주요 핵심 장비를 국산화하며 국산화율 육십오 퍼센트를 달성하는 등 다방면에서 사업의 투명성을 지켜 국민의 지지를 받는 사업으로 이끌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끝으로 장명진 청장은 그동안 실추됐던 방위사업의 이미지를 정상 궤도에 올려놓고 국민의 신뢰를 회복해 방산 수출 증대 등 긍정적인 효과를 얻기 위해 노력할 것이며 군이 운영하는 다양한 무기의 성능을 더욱 향상시키기 위해 에이디디 인력 유지 및 국방기술품질원의 품질 보증 활동, 원활한 무기 생산 및 수출을 위해서 아낌없이 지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기사도 한번 살펴볼까요? 이번에는 헤럴드 경제 유월 칠일자 기사로 방위사업청이 국내 기술로 차륜형 장갑차 개발에 성공했다는 내용입니다. 차륜형 장갑차는 장갑차의 형상과 기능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동수단은 장갑차에서 주로 쓰는 궤도가 아닌 바퀴가 적용된 장갑차를 말하는데요. 지상에서 신속한 기동이 가능하고 수상에서도 기동할 수 있으며 충격에 견딜 수 있는 전술 타이어로 생존성을 높이고 공기압 조절 장치, 조종수 열상 잠망경 등 최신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또한 현대차의 고성능 엔진을 군용으로 개량해 탑재했으며 기아차의 현수, 제동, 조향장치 등의 기술이 결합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번에 개발된 차륜형 장갑차는 보병 전투용과 보병 수송용으로서 미래 군 구조 개편에 따라 책임 지역이 확장된 전후방 보병부대의 기동성, 생존성, 타격력을 향상해 군 전투력 증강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DAPA 인 미디어였습니다.
고대 히타이트 민족은 최초로 철기 문화를 발전시켜 강대국이 됐으며 과거 몽골은 뛰어난 기마술을 바탕으로 세계를 제패해 나갔습니다.
이렇게 시대별 강대국들은 각자의 기술을 가지고 경쟁력을 높여 힘있는 나라를 만들고 역사에 길이 남는 업적을 남겼는데요. 우리나라도 천궁이라든가 케이에프엑스, 앞서 소개한 차륜형 장갑차와 같이 우리 기술로 만든 뛰어난 무기들이 계속해서 개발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성과들이 결국 국민을 지키고 나라의 힘이 되는 것일 텐데요. 궁극에는 대한민국의 발전과 밝은 미래를 가져오지 않을까 합니다.
그렇기에 앞으로도 방위산업의 국산화가 더욱 확대될 수 있도록 방위사업청이 앞장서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방위산업의 국산화에 보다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셨으면 하네요. 그럼 DAPA NEWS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